자, 오늘도 다시 돌아온 영화 리뷰 시간. 오늘은 처음이죠. 처음으로 이제 최신 오늘 나온 따끈따끈한 영화를 리뷰를 해보는데 썬더볼츠를 보고 왔고요. 불과 한 4시간 전에 보고 왔죠.
그렇죠.
네, 오늘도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하시죠.
네, 오늘은 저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썬더볼츠, 정말 오랜만에 본 MCU 영화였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죠.
그래서 약간의 기대를 많이 품고 갔던 것도 있고, 그래서 처음 영화력부터 얘기를 해보자면, 다 보고 난 다음에 느낌은 전반적으로 잘 만들어진 영화긴 하다. 그 전에 마블 영화랑 비교를 안 해도 그냥 짜임새가 꽤 있는 영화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스토리 전개도 정말 왕도적인 이제 초반에 좀 히어로 같지 않은 인물들이 이것저것 역경을 거쳐가며 서로 팀워크를 쌓아가면서 후에 영웅으로 거듭난다라는 좀 왕도적인 내용이기도 하고, 그리고 등장인물들이 많이 나오긴 하지만 그게 너무 막 분산된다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고, 좀 이제 주인공이라고 해야 되나? 주인공 정도의 이제 비중을 가진 블랙 위도우랑 이제 보이드 간의 보이드, 그 다음에 레드 가디언 아빠의 네 두, 주로 이 셋 간의 인물 간의 내용이 좀 중심으로 가면서 다른 인물들 얘기도 나오고 하면서 그렇게 막 주인공들이, 아니, 등장인물들이 많았지만 그렇게 산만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화력에서는 한 3점이었는데, 어, 왜 3점이냐 그러면 정말 잘 만든 영화라고 했는데 그거를 이제 난 재밌었음 2점을 준 난 재밌었음이랑 좀 연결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예측 가는 부분들이 많아서 좀 저 개인적으로는 좀 흥미가 조금 떨어졌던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그 히어로들이 그 등장인물들이 뭉쳐서 탈출을 하고 탈출을 한 다음에 뭐 보이드가 흑화를 해서 뭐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을 거치는데 이런 내용들이 다 어디선가 봤던 내용들, 어디선가 봤었던 내용들 같고 그다음에 다음으로 좀 아쉬웠던 거는 이 썬더볼츠의 몇몇 썬더볼츠에 나오는 주인공들이 서로 자기밖에 생각을 안 하는 좀 이기적인 사람들인데 이 이기적인 사람들이 서로 만나서 어떻게 이 역경을 거치면서 서로를 그러니까 배려까지는 아니지만 좀 팀워크를 이뤄가면서 이런 과정인데 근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그렇게 이기적으로 비춰주기나 싶긴 해요. 서로 툴툴대기는 하는데 예를 들어서 뭐
저
나오는 US 에이전트나
곧잘 협력하죠.
뭐 블랙 위도우. 예, 곧잘 협력해요. 그러니까 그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은 저기 발렌티나가 얘기하는 거 보면은 '아 얘네들만큼 협력 못할 애들은 없다. 얘네들만큼 고집불통인 애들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생각보다 곧잘 협력하고 생각보다 성격이 그렇게 막 엄청 모난다거나 그렇게 보여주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썬더볼츠라는 서로 처음에는 서로 막 자기밖에 생각 안 하던 사람들이 이런 과정이 좀 덜해지는 거 있는 것 같고 그다음에는 방금 전에 얘기했던 내용이기도 하지만 5명씩이나 나오다 보니까 US 에이전트, 뭐 레드 가디언, 윈터 솔져, 블랙 위도우 다들 조금 뭔가 있는데 그중에서도 일단 뭐 태스크 마스터는 처음부터 죽으니까 거의 초반에 죽으니까 태스크 마스터는 얘기를 안 하더라도 고스트 같은 경우도 조금은 좀 겉도는 느낌, 캐릭터가. 그러니까 막 다른 캐릭터 간의 과의 유대 이런 것들이 좀 덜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아쉽다면 아쉬운 부분이었죠. 근데 이제 또 다음 너도 봐라 점수를 4점을 줬는데 그걸로 넘어가면 만약에 내가 MCU 시리즈의 팬이었다. 그렇다면 이 영화는 오랜만에 좀 즐길 수 있게 좀 나온 영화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추천하는 사람이 이런 히어로 무비나 히어로 무비가 아니더라도 뭐 히어로 무비나 MCU 팬이었다 그러면은 가서 볼만하다, 표값한다라고 할 수 있는 영화였던 것 같고, 그리고 내가 아예 안 접했다, 아예 히어로 무비를 뭐 그렇게 접해본 적이 없다 이런 사람들한테도 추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게, 방금 전에 얘기했듯이 엄청 좀 어떻게 보면 클리셰적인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데 만약에 히어로 무비를 접해보지 않았다면 이런 클리셰적인 내용들이 오히려 더 재밌게 다가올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한테 추천할 수 있겠다. 그래서 영화가 한 2시간 정도 되죠. 2시간 동안 뭐 재밌게 볼 수 있긴 영화이기 때문에 너도 봐라 점수에서는 4점을 줬어요. 다만 저는 좀 예전에 봤던 다른 영화들이나 혹은 뭐 중간 마지막에 나오는 뭐 보이드 안에 들어가면 방들로 연결이 돼 있어 생각들이 방들로 연결돼 있거나 이런 연출이나 혹은 뭐 마지막에 가서 보이드가 한 내면과 나쁜, 그러니까 어두운 내면이 서로 싸우는데 그걸 말리는 장면이 있는데 이런 말리는 장면들도 좀 어디선가 봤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좀 신선함이나 혹은 이런 재미에서는 저한테 개인적으로 좀 떨어졌다. 그래서 2점인 거고요. 그래서 영화력 3점, 나는 재밌었으면 2점, 좀 낮은 반면에 너도 봐라는 높게 줘서 4점을 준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너도봐라 부분에서는 좀 저는 생각이 반대인 게 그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걸 영화를 추천할 수 있는 건 그냥 마블에 대한 좀 지식이 있는 좀 팬인 분들한테만 추천할 수 있고 그 외에는 추천을 못 한다고 생각해서 제 점수 보시면 아시겠지만 3점 줬거든요.
음. 음.
원래 더 낮게 주려고 하긴 했는데 그래도 그 정도로 안 좋은 영화는 또 아니라서 3점을 줬는데 그 왜냐하면 캐릭터들이 이게 다 마블 영화의 특이긴 한데 그 배경 지식이 있어야 돼요. 그 전에 이제 디즈니 플러스에 있는 영화를 좀 보던가 아니면 그 전에 영화를 좀 봐서 좀 따라가는 게 있어야 공부하듯이 봐야 돼가지고. 그래서 마블 영화 같은 경우에는 저는 추천도가 3점 이상이 나올 수가 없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해서 저는 3점을 줬는데 일단 여기에서 좀 의견이 갈렸네요.
어 여기에 대해서 더 얘기를 하고 갈까요? 아니면은 먼저.
아, 일단은 저 이제 저를 제가 전체적으로 좀 얘기를 하고 이건 좀 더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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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영화력은 3점을 줬고 난 재밌었음은 재밌게 봐서 4점. 너도 봐라는 이제 방금 얘기했듯이 3점 이렇게 줬는데 일단 영화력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영화 자체는 뭐 때깔이라고 하죠. 때깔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잘 만들었어요. 잘 만들었는데 일단은 여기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영화력이라고 하면은 이게 영화의 순수한 이제 전투력이라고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마블 영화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어 약간 좀 따뜻한 눈빛으로 봐준다고 해야 되나? 히어로 무비의 특인데 이게 특히 마블 영화들은 좀 허술해도 봐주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항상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히어로 무비 치고는 이 정도면은 진짜 잘 만든 거지. 약간 요런 느낌이 항상 꼬리표처럼 따라 붙거든요. 근데 그거를 떼고 이제 냉정하게 봤을 때는 뭐 잘 만든 영화는 좀 허술했던 부분이 좀 있죠. 그 히어로 영화의 특징이기도 한데 좀 갑자기 의기투합하거나 갑자기 뭐 무슨 서로 총질하고 하던 사이였는데 갑자기 무슨 뭐 팀 꾸린 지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이 갑자기 끈끈함을 보여주고 약간 요런 게 좀 자기적 이게 느껴질 정도로 약간 좀 영화 보면서 거슬릴 수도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가지고 저는 영화력 자체는 3점을 줬고 그리고 더 얘기를 해보자면은 어 세계관 자체는 어 뭐 그렇게 왕도적인 세계관은 아니지만 왜냐하면은 이제 캐릭터들이 좀 개성이 있다 보니까. 하지만 스토리 흐름 자체는 정석 그 자체라고 볼 정도로 반전이나 참신함 이런 건 없었고 방금도 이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어디에서 본 듯한 그 약간 데자뷰가 느껴질 정도로 그런 스토리 플롯을 보여주죠.
음.
그 누구나 한 번쯤 봤을 법한 그런 성장하고 뭐 처음에는 티격태격하다가 성장하고. 근데 이제 요즘 마블을 포함해서 디즈니에서 내놓는 영화가 이제 그런 평타조차 못한 작품을 연달아 내면서 이제 사람들의 기대치를 이제 최저로 떨고 놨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웬일로 평타를 치는 작품을 내놓아서 의도한 바는 아니겠지만 소위 말해서 기대컨을 성공시켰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작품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동안에 마블 팬들이 느꼈던 갈증을 채워주는 오아시스 같은 존재가 되어버렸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난 재밌었음 점수는 이제 4점인데 이제 방금 얘기한 것도 포함을 해가지고 저도 이제 마블 팬이었었어가지고 지금은 아니지만 그래서 오랜만에 평작을 봐서 굉장히 반가웠다. 그리고 제가 재밌었던 부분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사실상 이 센트리가 어 슈퍼맨을 좀 모티브를 했대요. 그 나무 위키를 좀 보니까 실제로도 영화에서 그 센트리의 능력을 보여준 장면에서 슈퍼맨이 좀 오마주처럼 보일 정도로 슈퍼맨적인 연출이 보였는데 이제 마블에서 이제 DC 유니버스에서나 보던 연출을 마블에서 봐가지고 그 부분이 좀 신선해서 재밌었고요.
음.
그리고 또 하나 좀 호평을 하자면은 영화 내에서 이제 초능력을 쓰는 캐릭터가 별로 없어요. 막 엄청난 초능력을 쓰는 캐릭터가 이제 센트리 빼고는 없는데 그래서 그런지 요즘 이제 마블 영화에서 자주 보이는 이제 조잡한 CG 같은 게 안 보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좋았어요. 그리고 또
으로 싸운다 이거죠. 예.
그죠. 그 총이나 난투전을 많이 하고 CG 이런 거는 뭐 거의 없어가지고 조잡한 CG들이. 그리고 이제 또 좋았던 거는 이제 건물이 무너지거나 뭐 터지는 연출, 이제 소위 말해서 블록버스터 연출이 꽤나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꽤나 공들였다고도 생각을 하고 그래서 그 부분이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이제 저는 마블 팬이었었어가지고 뭐 지금도 팬이라고 하면 팬인데 근데 유튜브로 이제 정리된 영상 같은 거 보는 거지 이제 다 챙겨보진 않는데 그래도 이제 이 캐릭터들이 무슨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있는지는 다 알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빌드업 같은 게 저는 옛날에 어벤져스급으로 빌드업은 잘 됐다고 저는 봐요.
그래서 총점으로 봤을 때 난 재밌었음은 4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너도 봐라, 방금 처음에 얘기했듯이 너도 봐라 점수는 3점인데 뭐 아까랑 비슷해요. 그 마블을 모르는 사람한테는 마블을 모르는 사람한테는 뭐 추천할 이유가 없다. 왜냐면 봐도 뭔 얘기인지 따라가기가 힘드니까. 근데 그거를 제외하고 이제 지식이 없더라고 해도 뭐 좀 전투적이나 뭐 블록버스터 연출 같은 건 있기 때문에 뭐 그냥 저냥 재밌게 볼 수는 있는데 뭐 마블 팬이 아닌 이상 이 영화를 100% 즐기기는 힘들다라고 봐가지고 3점을 줬습니다.
음. 그 얘기에 대해서 제가 아마 거기에 해당되는 것 같거든요. 마블을 거의 모르는 사람에 해당되는 것 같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드라마나 이런 거를 챙겨보지를 않았고 하다못해 나무위키의 페이지 가서 뭐 이런 설명을 많이 읽어보지도 않았는데 근데 제가 생각했던 기준은 이 영화가 무슨 소리를 하는지 이해하는 데 어려움이 있냐 정도였거든요. 근데 적어도 이 썬더볼츠 영화만을 볼 때는 일단 저기 부녀 관계라는 거랑 그다음에 저기 US 에이전트가 한물간이라기보다는 약간 거기서도 말하는 캡틴 아메리카가 되지 못한 어 캡틴 아메리카 뭐 이런 식으로 좀 나오고, 그다음에 윈터 솔저도 어떻게 보면은 초선 의원으로서 자기의 히어로 시절보다 자기의 뜻을 좀 관철시키지 못하는 그런 이미지로 나오고, 그래서 그러니까 이 캐릭터가 정확히 어떤 굴곡을 겪어왔는지는 몰라도 이 영화 내에서는 어떤 그 뭐라 그러지? 포지션이구나를 이해하는 데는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저도 말 생각해 보니까는 뭐 배경 지식이 그렇게 필요한 스토리라고는 보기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음. 그러니까 배경 지식이 있으면 더 즐길 수는 있을 텐데 근데 저는 아예 거의 배경 지식이 없다시피 해서 갔는데 그럼에도 그냥 이 영화 자체 영화 하나만을 즐기는 데는 큰 지장은 없었다라는. 예.
그렇네요. 배경 지식이 그렇게 필요한 스토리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좀 그래도 좀 꽤나 장기간에 걸쳐서 빌드업이 됐거든요. 캐릭터들이 등장한 게. 그래서 이 캐릭터들이 한 자리에 모이게 된 게 약간 진짜 옛날 어벤져스 느낌으로.
음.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마블 팬이었던 입장에서는 빌드업이 좀 감개무량했다고 해야 되나? 아, 드디어 얘들이 뭉치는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 들었어가지고 그것도 재미 중에 하나인데 이제 그 재미를 놓치게 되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예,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네요.
음. 음.
아무튼 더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그리고 얘기하면서 생각난 건데 오히려 다른 캐릭터보다도 센트리 보이드 캐릭터가 어 그런 배경 지식이 없어서 그런진 몰라도 조금 불안정한 건 알겠는데 중간에까지 친구였다가 또 헤어지고 나서 다시 만나니까 저기 저 발렌티나 말을 아주 잘 듣는 악역이 됐다가 또 갑자기 흑화해서 보이드가 됐다가 또 보이드 안으로 찾아서 들어가니까 또 다시 순한 애가 되고, 그러니까 좀 약간 뭐라 그러지? 이게 어 보통 생각하기에 악역이 되려면은 뭔가 좀 배신을 당해서 뭔가 그게 있다던가 그런 건데 이 센트리 같은 경우는 딱히 그런 건 없거든요. 근데 좀 확확 변하는 게 있어요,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래서 오히려 센트리라는 캐릭터가 좀 지금 생각해 보면은 어 납득 예, 납득이 잘 안 가는 그런 부분이 있었다.
좀 어색했다.
예.
근데 뭐 센트리 자체는 다중인격자래요, 원래.
거기 음. 음. 음.
다중인격자고 약에 찌들어 살았고 그리고 이제 정신적으로 불안하고 근데 이제 작중에서 발렌티나로 나오는 그 여자는 사람 구슬리는 데는 도 같은 사람이고 그래서 뭐 그런 걸로 좀 뭉갠 것 같은데 그런 근데 뭐 잘 와닿지 않았을 수도 있죠.
음. 음. 그 예예예.
그 너무 뭉개나가지고 그 너무 두루뭉술하게 좀 넘어간 것 같아가지고.
그 음. 그러니까 이야기 진행이 돼야 되니까 후루룩 넘어간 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장면들이 나오긴 하거든요. 이 발렌티나가 "너는 최고야. 다른 애들은 너를 무시해." 이런 식으로 구슬리는 장면이 나오긴 하는데 근데 그게 엄청 막 어 그 엄청 잘.
근데 이게 인격이 두 개가 아니라 밥 센츄리 하나랑 보이드 이렇게 두 개가 아니라 밥이랑 센츄리랑 보이드 이렇게 세 개로 인격이 따로 있대요.
네. 음. 음.
그래서 센츄리는 자기 만족에 취한 놈이고 보이드는 아예 그냥 그 악 그 자체고 그리고 밥은 그냥 선량한 시민 요렇게 나눠져 있다고 하네요. 어 그리고 또 그 얘기했던 것 중에 이거 그 녹화하기 전에 이전에 얘기했던 것 중에 이제 히어로들이 이제 좀 스케일이 줄어서 실제로 이제 시민이 시민을 구하는 씬들이 이번에 좀 나오는데 그것도 좀 많이 신선했죠.
음. 그렇죠.
이제 요즘 마블 영화 같은 경우에는 우주급으로 놀다 보니까 그런 시,
그래서 직접적으로 시민을 구하는 장면이.
시민을 구해서 박수를 받거나 그런 진짜 근본적인 히어로의 모습이 이제 없다시피 한데 오랜만에 보여줬죠.
음. 예, 막 차에 치일 뻔한 할머니를 구해준다던가 아니면 뭐 벽돌에 깔릴 뻔한 꼬마 아이를 구해준다던가 그리고 나서 터져 나오는 박수 소리 뭐 이런 거. 그게 어떻게 보면 네.
그리고 네, 그거 뭐 굉장히 오랜만에 봐가지고 반가웠고요.
네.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보이드 연출도 나쁘지 않다고 봤어요. 아예 사람이 까맣게 나오고 그리고 보이드 속에 들어가 버리면은 약간 재처럼 변화. 그러니까 그 바닥에 뭐라고 해야지? 연기 자국이 이제 남게 돼버린 그런 연출들이 진짜 보이드 얘가 무서운 놈이구나라는 거를 단번에 알 수 있는 그런 연출이었어가지고 그런 것도 좋았고
약간 그죠. 음.
이제 마지막에 갑자기 기자회견을 하고 끝나는 그런 엔딩도 굉장히 나쁘지 않았다고 봐요 저는. 그 마지막에 갑자기 그 발렌티나를 응징하려는 것 같은데 갑자기 이제 기자들이 앞에 모여 있는 공간으로 가가지고 이제 얘들이 새로운 어벤져스라고 해서 이제 애들이 이제 표정 얼탱이 없는 표정을 짓고 끝났는데 그런 엔딩 방법도 굉장히 좋았다고 봐요. 이제 짜임새는 좋았다. 뭐 중간중간에 디테일 같은 거는 좀 부족했을지언정.
그 그죠.
들리시나요?
예. 그리고 그렇죠. 그 마지막으로 하나 또 생각난 거를 첨언을 하자면, 근데 약간 통쾌하게 악역이 처벌받는 그런 거를 기대하면 그건 아닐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애초에 '어 이 사람이 진짜 악역이다.'라고 할 만한 배역이 등장하지는 않고 다 애매모호해요. 발렌티나도 어떻게 보면 영화에서 악역이라고 할 만한 사람은 발렌티나 정도일 텐데 발렌티나도 그렇게 막 솔직히 말해서 좀 자아도취에 심하고 좀 자기 이상에 좀 취한 사람일 뿐이지 이 사람이 진짜 막 '어 나쁜 놈이다.' 이 정도까지도 안 나오고 그래서 마지막에 가서 막 얘를 막 처벌하는 그런 것들이 그런 거가 안 나온 것도 어떻게 보면 그런 발렌티나 그렇게까지 악역으로 비춰지지 않아서라는 이 생각도 들고, 그렇다고 해서 저희 보이드가 악역이냐? 근데 이거는 좀 심리적인 그런 묘사적으로 들어가서 악역이라기보다는 그냥 자기 내부에서의 자아의 싸움 이런 식으로 비춰져서, 예. 그래서 권선징악, 통쾌한 권선징악 이런 내용은 아니었다. 예.
그러니까 통쾌한 권성징악은 아닌 게 이게 캐릭터들이 다 그 히어로와 빌런의 중간에 있는 애매한 사람들이라서 그래서 더 그런 것 같긴 하네요.
음.
뭐 당연히 무슨 범죄도시 마냥 그런 <laughs> 통쾌한 권성징악 이런 거는 없는 것 같고요. 그런 걸 원하시면은 예, 범죄도시를 보셔야죠.
그러니까 그 저는 최근에 봤던 게 어벤져스니까 어벤져스를 얘기를 하자면 타노스는 딱 악이잖아요. 누가 봐도 이 새끼는 나쁜 놈이잖아요. 근데 그런 나쁜 놈은 없다 이거죠, 저는. 예.
뭐 이야기도 딥하게 들어가면은 타노스도 완전히 나쁜 놈이냐라고 하면은 그건 또 아닐 수도 있는데.
아이 그래도 딱 예 아 아무튼 예예. 그렇죠 뭐. 예.
근데 뭐 발렌티나가 악역인데 발렌티나도 뭐 권성진화까지는 아니지만 결국 어 허수아비 바지 사장이 돼요. 그 자기가 멋대로 할 수 있는 게 없고 그냥 썬더볼츠의 그 말이 돼버리죠. 개가 돼버리죠. 왜냐면 이제 버린 게 있다 보니까.
약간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통쾌하다고 하면 통쾌할 수도 있는데 뭐 이거는 보신 사람 나름일 것 같네요. 전 솔직히 센츄리가 그 발렌티나 목 조르고 있을 때 그때가 굉장히 통쾌했다고 봅니다. 왜냐면 좀 재수가 없었거든요.
<laughs>
아무튼 예. 아, 그리고 이게 처음에 원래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이게 영화가 스포일러가 가득하기 때문에 꼭 영화를 보시고 아, 영화를 보시고 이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네요. 어차피 보시는 분들도 아직 많이 없긴 하지만. 아무튼 그러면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해볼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도 또 다른 영화로 찾아오겠습니다.
네.